이번 법원 공무원 46기 합격생 김범이라고 합니다. 일단 이 자리에 나와서 제가 말씀을 드린다는 것만 해도 되게 영광이고요. 제가 아무리 여기서 떠들어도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한 거는 다 말을 못 해드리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외 질의응답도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딱 필요한 것만 몇 가지 추려서 제가 옛날에 궁금했던 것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일단 학원 선택은 어떻게 하는 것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혹시 있을까봐 말씀을 드릴게요. 학원을 볼 때 저는 분위기를 되게 많이 봤어요. 어떤 학원은 들어가면 진짜 무슨 시장 같은 분위기가 나는 학원도 있고, 어떤 학원은 아 정말 공부하는 분위기구나 라는 학원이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에 유명세만 보고 딱 고르지 마시고 직접 발품을 좀 띄어서 여러 학원에 가보세요. 유명한 학원이 꼭 좋은 학원은 아니고 자기한테 맞는 학원이 따로 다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귀찮으시더라도 여러 학원을 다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 다음에 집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분명히 자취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방을 구하실 텐데 방 구하실 때 보셔야 되는 건 일단 보셔야 되는 거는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수압이고요. 하나는 수압이고 나머지 하나는 창문이에요. 창문이 왜 중요하냐면 아침에 그래도 일찍 일어나셔야 공부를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햇볕이 안 들어오면 일찍 일어나고 싶어도 일찍 일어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물론 돈이 제일 중요한데 만약에 고려하실 때 이런 두 개를 잘 고려하시고, 이제 수험 생활할 때 대략적인 하루 일과는 저는 7시에 기상을 해서 학원 수업이 9시였기 때문에 2시간 동안 영어 단어를 외웠어요. 영어는 여러분들이 계속 꾸준히 하루에 2시간씩은 해주셔야 돼요. 왜냐면 익숙해져야지 시험 성적이 잘 나오는 과목이기도 하고, 또 익숙해졌다고 놓으면 시험 성적이 금방 내려가기 때문에 방심하지 마시고 하루에 2시간은 영어 공부를 꼭 하시고요. 이제 9시부터 학원 수업이 시작해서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6시에 모든 학원 수업이 종료를 했어요. 이 이후에 저녁을 먹고 대략 한 11시까지 그날 배웠던 과목들을 자습을 했는데 한 과목당 한 2시간 정도 자습을 해서 4시간 정도 자습을 하고 잤던 것 같아요. 잠은 11시 반 정도에 씻고 그러니까 11시 반 정도가 나오더라고요. 굳이 잠을 줄이지 않으셔도, 무리해서 줄이지 않으셔도 합격하는데 큰 지장 없으니까 내가 합격하려면 잠을 줄여야겠다 이런 힘든 생각은 좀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괜히 잠을 줄이다가 생활 패턴이 망가지면 한 달이 날아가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그런 최소한의 수면 시간은 좀 가지시길 부탁드릴게요.
공부 방법은 일단은 저는 법을 공부하니까 법을 공부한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은데, 일단은 메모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법이 다 설명 논리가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설명 논리를 한번 알아두면 몇 개월이 지나서 그 과목을 다시 봐도 이해가 금방 되거든요. 근데 메모를 안 해두고 그냥 넘어가게 되면 나중에 선생님 설명을 꼭 다시 들어야 이해가 되는 판례들이나 혹은 조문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 시간 낭비가 심하니까 꼭 처음 들으실 때 메모를 자세히 해두셔서 나중에 다시 봐도 알아볼 수 있게끔 하시는 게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아까 진영 형님께서 앞서서 말씀하셨는데 설명이 굉장히 중요해요. 헌법같이 약간 무작정 외우는 과목들은 선생님들께서 설명을 다 해주실 거예요. 근데 처음 들을 때는 잘 이해가 가요. 잘 이해가 되는데, 잘 이해가 되고 또 자습할 때도 스스로 설명 논리를 반복을 하는데, 이제 몇 번 보다 보면 사실 방심하게 되면서 그냥 설명하지 않고 아, 이건 결론이 이랬어 하고 넘어간단 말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이 시험 한 일주일 앞두고 나서 그걸 다시 보게 되면 꼭 그런 것만 기억이 안 나요. 그렇기 때문에 빨리 봐야 되고 좀 다급하더라도 설명 논리를 꼭 기억하면서 공부하시길 바랄게요. 자습을 하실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, 아마 학원마다 다 빨리빨리 보라고 회독수가 제일 좋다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할 건데, 솔직히 읽는 게 느린 사람은 회독이 빨리 안 되잖아요. 그럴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두 번을 읽는다 생각하시면 돼요. 두 번 읽는데 처음 읽을 때는 나중에 한 번 더 볼 거니까 빨리 읽자 이렇게 해서 빨리 보시고, 두 번째 읽을 때는 앞에서 한 번 읽었으니까 이제 빨리 읽자 이렇게 두 번 보시면 빠르게 볼 수 있어요. 빠르게 보는 게 그리고 더 기억이 오래 가니까 꼭 이걸 다 자세히 보겠다, 난 천천히 보니까 천천히 보겠다 이렇게 안 하셔도 빨리 봐도 기억이 다 남으니까 빠르게 회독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법을 공부하시면 판례가 진짜 많아요. 엄청 많은데 이걸 어떻게 외우냐, 키워드로 외워야 돼요. 아마 학원 선생님들께서 다 키워드를 알려주실 텐데 처음에 이 키워드만 외워가지고 이게 기억이 나나 하는 의심이 들어요. 왜냐면 판례는 긴데 키워드는 한두 단어니까. 그래도 키워드로 일단 외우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양이 너무 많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진도를 쫓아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좀 불안하더라도 키워드로 외우시고, 이제 나중에 어느 정도 생각이 난다 싶으면 이제 함정을 팔 때 어떻게 파냐면 마지막 문장이나 중간 문장을 쏙 바꿔요. 다른 단어로. 이제 그런 문제는 키워드로만은 대비가 안 되겠죠? 그러니까 나중에 돼서 실력이 쌓이면 그때 전체적으로 길게 읽는 버릇을 들이시면 돼요. 근데 그건 진짜 나중이고 처음엔 키워드만 익히시길 추천드릴게요. 그 다음에 문제집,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러는데, 저는 학원에서 주는 문제집 이외에는 다른 문제집을 사서 풀진 않았어요. 왜냐면 주변에서 다 조급하게 문제만 풀면 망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기 때문이기도 하고, 또 법을 제가 처음 배우는 과목이니까 좀 겸손하게 배우려고 했기 때문인데 그 방법이 참 맞는 것 같더라고요. 비록 문제은행식의 공무원 시험이 다 문제은행식인 건 어느 정도 아실 텐데 그래도 응용이 되는 거는 문제은행만으로 풀지 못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문제만 보면 머리가 좀 어지럽더라도 기본서를 열심히 보는 걸 추천드릴게요. 기본서 열심히 보시고 또 선생님이 해설해 주시는 것을 차분하게 듣다 보면 처음에 문제가 풀리지 않더라도 나중에 되면 자연스럽게 풀리게 되니까 조급해하지 않기를 부탁드리고요. 또 체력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처음에는 체력이 되게 쌩쌩하더라도 시험 한두 달 앞두면 정말로 힘든 시기가 와요. 그때를 대비하기 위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각자 다 방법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피곤하다고 더 자는 걸 추천드리진 않을게요. 왜냐면 아, 내가 피곤하다, 낮잠을 자야겠다, 아니면 기상시간을 늦춰야겠다 이렇게 되면은 더 자는 만큼 더 처지게 돼요. 왜냐면 잠을 자다 보면 더 자다 보면 계속 피곤한 정신 상태가 유지가 되는데 그럼 공부에 집중도 안 되고 내가 계속 더 자야 되는 줄 알아요. 그러니까 자는 시간만 하염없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좀 피곤하시더라도 잠을 늘린다기보다는 가볍게 한 바퀴 동네를 돈다든가 아니면 영양제를 더 먹는다든가 해서 다른 방법을 모색을 하시고 잠을 좀 늘리지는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다음에 학원 가시면 매달 모의고사를 보는 학원들도 있을 거예요. 모의고사를 봐야 되냐 안 봐야 되냐는 뭐 질문도 많이 들어봤는데 개인차가 있겠지만 일단 모의고사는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막 학교 다닐 때 담임 선생님께서 이런 얘기 하셨을 거예요. 모의고사를 실전같이 보고 실전 가면 모의고사같이 보라, 이런 얘기 다 들어보셨을 텐데 처음에 저도 그 말이 이해가 안 됐었는데 모의고사를 계속해서 보다 보시면 정말 그렇게 느껴지게 돼요. 모의고사에 모든 긴장을 쏟고 노력을 쏟다 보면 막상 시험장에 가면 그게 정말 모의고사처럼 느껴지고 어려운 문제가 나와도 좀 당황을 덜 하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모의고사를 꼭 보셔서 실전의 분위기를 어느 정도 느끼고 또 어떻게 내가 대비를 할 것인지에 대한 감을 조금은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.